이 소리는 경적을 울리는 차가 달려오면서 내는 소리였습니다. 신기하게도 어느 순간에 차가 우리 앞을 지나쳤는지 알 수 있습니다. 도플러 효과 때문이죠. 차가 내는 경적 소리는 일종의 파동인데요. 이 파동이 우리 앞으로 다가오면 파장이 짧아져서 높은 음이 들리고, 우리에게서 멀어질 때는 파장이 길어져서 낮은 음이 들립니다. 이렇게 파동을 발생시키는 파원이 관측자에게서 멀어질 때 파장이 길어지고 가까워질 때 파장이 짧아지는 것을 도플러 효과라고 합니다. 알기 쉬운 예시로는 오리를 들어볼 수 있겠네요. 물 위에서 헤엄치는 오리는 이런 모양의 파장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오리가 앞으로 간다면 파장을 하나 만들어내고 앞으로 가고 다시 만들어내고 앞으로 가고 만들어내고 앞으로 가고를 반복하면 최종적으로 이런 모양의 파장이 나오겠네요. 만약 관측자가 여기에 서 있었다면 오리, 즉 파원이 가까워지죠. 파장이 짧아진 것처럼 느껴집니다. 만약 관측자가 여기에 서 있었다면 파원이 멀어집니다. 그만큼 파장도 길어진 것처럼 보입니다. 별도 파장을 내뿜습니다. 빛이라고 하는 파장이죠. 이 별들이 모여 은하를 만듭니다. 은하는 더 강하게 내뿜겠네요. 우리가 정말 멀리 있는 은하를 관측하다 보면 은하가 가까워질 때 도플러 효과에 의해 파장이 짧아져 푸른색을 띠고, 은하가 멀어질 때 파장이 길어져 붉은색을 띠게 될 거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이렇게 푸른빛을 띨 때, 즉 파장이 짧아질 때를 청색편이라고 하고요. 붉은빛을 띨 때, 즉 파장이 길어질 때를 적색편이라고 합니다. 천문학자들은 은하에서 오는 빛을 분석해서 대부분의 은하에서 적색 편이가 나타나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즉, 우주에 있는 모든 것들이 멀어지고 있다는 말입니다. 우주가 팽창하고 있다는 증거네요. 그렇다면 우리가 우주의 중심이기 때문에 모두 우리로부터 멀어지는 걸까요? 풍선에 점을 찍고 불어봅시다. 점 사이가 서로 멀어지는 거 보이시나요? 이처럼 모든 점들이 서로 멀어지고 있기 때문에 우주의 중심은 알 수 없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주는 팽창하고 있고 그 중심을 알 수는 없습니다. 과학자들은 우주의 모든 물질과 에너지가 한 점에 모여 있다가 137억 년 전에 대폭발이 일어나 우주가 만들어졌고, 이것들이 팽창하면서 식는 과정에서 별과 은하가 만들어졌다고 믿습니다. 이것을 빅뱅 이론이라고 하죠. 이 이론은 지금까지 우리가 관측한 결과를 잘 설명해낼 수 있는 이론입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 우리도 그 중에 하나인 적색 편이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관측 도구와 기술, 이론이 발전한다면 우주의 신비를 더 잘 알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과학교사K였습니다.